네, 농업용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수고 많으세요. 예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의원님, 안녕하세요. 후보님 화이팅.
안녕하세요. 손 한 번 더 잡아야 돼요.
자, 안녕하세요.
왼쪽 분 아는 분이세요? 네. 조합이 잘 안 맞으세요.
아들 독사진 한번 찍고 싶다고. 이재명!
화이팅!
이게 이게 이거 페북에 올려야 돼.
내가 위에서 찍었지.
여기 나 어디 대박이다. 그 전이야. 금원이가 제일 먼저 찍었어.
금옥이 찍는 걸 내가
아니 없어졌다니까 언니가. 맨 먼저 가가지고 혼자 찍고 있었던 거야.
아니 우리 저 위에 우리 저 위에서 찍고 있을 때.
아니
내가 네, 제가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때 어, 그때 한번 뵙고 아이들하고 저희 아이들 한번 뵙고 이번에 두 번째인데요. 그때 봤을 때 성남시장님 때 뵀던 거였거든요. 어, 근데 또 다른 모습으로 뵙게 되니까 굉장히 기대되고 설레이고 우리나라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. 어, 따뜻하신 분이, 어, 진실성이 있으신 분. 비교 불가잖아요. <laughs> 정말. 어, 지금 나오신 분하고는 정말 비교가 될 수 없는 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어려웠던 시절을 극복하고 지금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저희는 항상 응원하고 지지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
왜 이재명이냐면 가난을 알고 있고 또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려운 곳을 이렇게 벗어나야 되는데 이재명 후보가 보여줬고 누구보다 국민들의 이 서민들의 마음을 잘 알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재명을 지지합니다.
이재명 합니다! 가문의 영광입니다! 가훈을 바꾸겠습니다.
제가 영광입니다.
아, 너무 재밌다. 가문의 영광입니다. 너무 멋있다.